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북한에선 북한에미나입니다. 동요를 부르기 위해서 막 옷 사이트를 막 쳐보다가 조금 코미디언 쪽으로 가려고 막 옷 같은 거 쇼핑을 하다가 너무 놀랐어요. 제가 이 옷을 보는 순간 아, 이거는 무조건 사야겠다. 제가 12살에 마지막으로 입었던 교복이고 또 이렇게 넥타이까지 있는 거예요. 북한은 이렇게 넥타이를 맵니다. 준비, 이렇게 인사도 합니다. 북한은 말이 공산주의인데 학교 다니다 보면 내라는 게 너무 많아요. 교실 그리기, 창문 유리 바꾸기, 책상 바꾸기 이러면서 그 돈이 한 50원 돈이 되는 거예요. 그때는 제가 7살 때부터는 배급이란 게 아예 끊겨서 일을 그냥 나가서 공짜로 할 때고, 그때 많이 사람들이 죽었어요. 부모님한테 가서 돈 달라 말은 못 하겠는 거예요. 왜냐하면 집에 가면 가마에 들어간 게 아무것도 없어요. 집에 소금도 하나 없는데 가서 어떻게 달라고 해요. 그래갖고 제가 아버지 나 1년만 쉴 거라고. 그래서 아버지가 또 흔쾌히 또 오케이를 해갖고 난 너무 좋았어. 미나리 트들러 다녀도 되고 엄마랑 같이 어디 가서 돈 벌어도 되겠다, 그 생각이 너무 좋았어요. 행복했었는데 퇴학을 하고 온 날에 엄마가 옷을 팔았다는 거예요. 이게 제가 어떻게 보면 유일한 교복이 딱 한 벌이었는데 두부 한 모랑 바꿔온 거예요. 어머, 내 두부 아예 먹겠다. 그러니까 내 옷 가져오라. 내 이제 엄마 1년만 쉬다가 학교 다닐기다. 내년에 니 차 가서 뭐 입는다. 내년에 아버지 더 좋은 옷 너한테 맞는 옷 사주겠다고 밤새 울었던 것 같아요. 옷을 가져오라고 밤새 울었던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. 교복을 보는 순간 너무 입고 싶었어요. 지금 30인데 제가 12살로 돌아간 거예요. 가방도 샀어요. 밖에는 못 나가겠고요. 집에서 기분 전환할 때 이렇게 들고 왔다 갔다 했고, 4년을 다녀서 그나마 암산이라던가 계산이라던가 뭐 마이너스 플러스 아니면 뭐 한글은 다 배워갖고 북한에 못 배운 애들이 진짜 많아요. 그리고 제 옛날에 첫사랑도 보면 편지를 쓰는데 필자가 다 틀려요. 한 줄에 막 몇십 개씩 틀려요. 그 오빠도 학교를 잘 못 다녔나 봐요. 그래서 저는 4년에 다닌 거에 감사해야 하고, 그리고 또 하나 저는 사람들이 말투가 이상해요. 어디서 왔어요? 제 친구들이나 주변 사람들은 뭐 안동 사람이다, 구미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대놓고 얘기해요. 저는 북한에서 왔습니다. 뭐 5년 전에 처음에 왔을 땐 북한 말 더 심하게 했겠죠. 2년 전에 북한에서 왔습니다. 아유, 북한에서 왔구나. 그래, 말이 그렇다 했어. 저는 초절인 것도 창피한 게 없어요. 그 나라가 그렇게 사람을 만든 거지. 제가 아마 대한민국에 있었다면 제가 하고 싶었던 걸 했을 것 같아요. 초절인 걸 저는 단 한 번도 창피하게 생각해 본 적도 없고, 부모님을 또 못 사는 나라에서 저를 태어나게 했다고 단 한 번도 원망해 본 적도 없는 것 같아요. 고난의 행군 때 버리지 않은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. 제일 슬펐던 게 하나인 것 같아요. 슬펐던 게 뭐냐면요, 애들이 등산 가는 날. 등산이 뭐냐면 북한에서 체육대회라고 해요. 봄하고 가을에 한 번씩 하는데 학생들이 체육대회를 가는 날이면 이렇게 교복을 안 입어요. 운동복을 입는데 여자애들은 지금 바람막이 옷 같은 건데 빨간 거에 뒤에 보면 야자수 나무에 코끼리 달린 옷. 지금도 기억에 남는 게 잘 사는 애들이 그거를 입고 가요. 아, 내일은 누구네 딸이랑 뭐 등산 간대요. 뭐 동네 사람들이 마당에서 말을 하잖아요. 아버지가 들어와서 네, 아버지 학교 보내줄게. 아버지 앞에서는 웃으면서 아버지 이롭다 학교 가면 맨날 돈 내라는데 또 학교 가서 뭐 하겠습니까? 아예 가는 게 낫습니다. 서울은 너무 부러웠던 것 같아요. 제가 왜냐하면 공부를 학교 때 잘하진 않았는데 36명 중에 5등, 3등, 3, 4, 5를 제가 항상 차지했었는데 운동을 너무 좋아해갖고 밧줄 타고 올라가기, 그리고 100m 달리기, 200m 달리기, 그거는 제가 항상 제가 나갔던 것 같아요. 경기 때마다 4년 내내. 그리고 엄마가 하루아침에 또 편지를 쓰고 중국 가서 언니도 찾아오고 돈도 벌어올게 하고 친구 엄마랑 간 거예요. 그래갖고 엄마가 없으니까 제가 엄마 대리가 된 거예요. 물도 길어와야 되고 작은 오빠 밥도 주일에도 하루에 한 끼라도 죽을 해줘야 되고 아버지는 일 나가서 어두워야 들어오니까. 그 엄마는 중국 가면 돈 엄청 벌어올 줄 알았는데 한 4년 있다가 잡혀 나온 거예요. 그냥 연길 나가는 버스에서 경찰들한테 잡혀갖고 엄마는 바로 나왔고, 그리고 엄마 많이 맞아댔고 저 너무 좋았어요. 그게 뭐가 좋았냐면요. 제가 12살부터 요리를 했단 말이에요. 엄마가 없어서 밥을 내야 돼. 그게 엄마가 얼마나 힘들었는지를 제가 알았어요. 왜냐하면 내일 아침 죽에 들어갈 소금이 모자래요. 그러면 누구네 집 가서 또 꺼와야 돼. 옆집에 아무개 어머니 소금 좀 꺼주셔. 아, 엄마가 힘들었겠다. 엄마가 이렇게 매끼 밥할 때마다. 북한은 경찰서를 분주소라고 하는데 분주소에 잡히면 밥을 안 줍니다. 밥을 안 주고 집에서 도시락을 아침 점심 사가야 되는데 잘 사는 사람들은 쌀밥, 그 다음에 중간층 사람들은 옥수수밥, 그 다음에 못 사는 사람들은 죽을 사가요. 아침에 죽을 끓이면서 한 그릇을 훔쳐요. 아버지 몰래 훔쳐야 돼요. 아버지가 엄마를 되게 미워했어요. 근데 왜 미워했는지 제가 지금은 알 것 같아요. 그때 내가 아버지가 엄마를 때리고 막 이러면 아빠한테 막 그때 내가 사춘기여서 빡빡 대들고 그러나면 이혼하지 왜 같이 사냐고 사람을 왜 때리냐고 막 그러고 그런 아버지를 그때 당시는 나이가 어려서 이해를 못했어요. 죽을 이렇게 풀 때 아버지가 부엌에서 밥을 하잖아요. 죽을 풀 때 퍼갖고 식장국 밑에 보면 뒤에다가 지새끼들이 왔다 갔다 하는 그 뒤에다 이렇게 감춰놔요. 아까 할 때는 포근하대도만 푸니까 얼마 안 되는 아버지 쫄아서 그렇습니다. 거짓말하고 반찬도 없어갖고 이렇게 죽 한 그릇 딸라당 들고 엄마한테 면회 갔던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. 여러분, 다음번부터는 조금 신나는 얘기, 좀 재밌는 얘기 들려드릴게요. 여러분 안녕. 감사합니다. 여기 강원도 홍천이거든요. 팬분들 한 10,000명 정도만 되면 오시겠다는 분이 있으면 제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한 20명씩 모아갖고 북한 체육대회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. 번개와 우레라고 편을 갈라요. 병 끼고 달리기, 뭐 기잡고 10바퀴 돌기, 밧줄 당기기, 아니 100m 달리기, 아니 사람 찾기. 북한 체육대회가 참 많았던 것 같아요. 여기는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북한 체육대회는 한국이랑 북한이랑 완전 틀려요. 지금까지 북한 에미나였습니다.